이번에는 4장 5절의 포인터 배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배열인데 누구를 갖느냐? 포인터 변수를 갖는데요. 자, 그러면 주소값을 저장하는 배열, 누구? 포인터 배열이라고 불러요. 나중 뒤에 가면은 배열을 가리키는 포인터가 있어요. 이때는 배열 포인터라고 이름을 붙일 거예요. 가리키는 대상이 이게 배열을 가리키는 그런 포인터. 이번에는 배열인데 그 각각이 누구다? 포인터 변수라는 거예요. 자, 이거 좀 구분해서 나중에 사용을 할게요. 포인터 변수를 요소로 갖는 배열, 이걸 우리 포인터 배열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주소값을 저장해 두고서 배열의 장점과 결합하여 포인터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될 거예요. 그러면 포인터 배열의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정수형 변수 3개, 정수형 변수 3개를 가리키는 포인터 배열을 만들어서 주소값을 저장하는 예제를 한번 먼저 살펴보면서 포인터 배열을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 변수, int형 변수 n1, n2, n3 이렇게 n1, n2, n3 세 개의 변수를 만들고 각각 10, 20, 30으로 저장을 해줬어요. 자, 그 다음 배열을 만들 거예요. 배열을 만들 건데, 자, 배열 만드는데 몇 칸짜리? 세 칸짜리 배열이에요. 세 칸짜리 배열인데 이 안에 있는 저장하는 애는 누구다? int형의 포인터라는 거예요. 이 각각 하나하나가, 이 하나하나가 이제 포인트 변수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곳에 포인트 변수. 자, 그러면 우리가 PARR의 0번, 이 0번에 n1 변수의 주소값을 저장하니까 이제 얘는 n1을 가리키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n2, n3를 각각 하니까 이렇게 각각의 변수를 가리키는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각각 포인트 변수이기 때문에 P0, P1, P2 그냥 이렇게 출력을 하면 여기에 저장된 값은 누구다? n1 변수의 주소값인 거야. 그래서 프린트되는 이 지금 이쪽에 출력 결과는 n1, n2, n3 변수의 주소값이 출력이 될 거야. 주소값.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에 들어있는 이 10, 20, 30을 출력하려면 PARR 0번 방이 가리키는 곳, 이곳에 값을 출력해 주세요. 참조 연산자를 역참조 연산을 해야 되겠죠. 역참조를 해줘야 가리키는 곳에 값을 불러서 쓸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이 각각 하나가 포인터 변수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여러분은 접근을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일단 포인터 배열, 일단 배열인데 저장하는 값이 누구다? 포인터라는 거야. 주소값을 저장하게끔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지금은 그냥 의미 없이 변수 하나, 세 개를 가리키고 그냥 가리키게끔 해놨는데, 이걸 조금 이제 활용하는 형태로 해서 좀 의미 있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 문자열을 가리키는 포인터 배열을 만들어 볼게요. 문자열을 가리키게끔. 그래서 조금 활용성 있게 문자열을 가리키는 포인터를 만들고 이걸 초기화해서 문자열로 초기화해 놓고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뒤에 가서 우리가 포인터와 문자열을 같이 해서 집중적으로 또 한번 다시 살펴볼 거예요. 그때는 이제 메모리 동적 할당도 배우고 난 이후에 문자열을 다뤄볼 건데, 문자열을 다루는 이 포인터 배열은 나중에 메모리 동적 할당 등과 결합을 해서 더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할 거고, 지금은 그냥 상수 문자열을 저장해 놓고 가리키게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time.h를 넣어서 우리가 랜덤 수를 쓸 수 있게끔 한번 하려고 그래요. 자, 포인터 pstr 포인터 배열 3칸짜리를 만들고 각각 바위, 가위, 보를 문자열을 저장을 해놨어요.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되냐? 이 바위, 가위, 보가 문자열로 만들어져. 상수 문자열이 되는 거죠. 상수 문자열이 저 메모리상에 준비가 되고, 그리고 이곳에 이 시작되는 위치에 주소값이 있기 때문에 pstr은 누구? 여기를 이 문자열을 가리키게 되는 거야. 여기에 이 상수 문자열의 주소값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pstr은 1번은 가위를, 2번 방은 보를 가리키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자, 준비를 해놓고 나서 우리는 가위바위보를 한번 시켜볼게요. 그래서 my choice와 컴퓨터의 choice. My choice는 입력을 받을 거고 컴퓨터의 choice 선택은 랜덤하게 선택을 하게끔. 그래서 바위는 0, 가위는 1, 보는 2라고 선택을 해줄게요. 여기서 그냥 프로그램의 간단하게 하려고 0으로 줬어요. 보통 1, 2, 3 이렇게 할 건데 그냥 배열의 번호로 그대로 쓰려고. 자, scanf로 my choice를 받았어요. 자, 다음에 srand에서 랜덤 수를 사용하려고 3으로 나눈 수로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랜덤 수가 하나 0, 1, 2 중에 하나 랜덤 함수가 저장이 되었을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입력한 수는 my choice에 0, 1, 2 중에 하나가 저장이 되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pstr의 my choice 하면 여기 0이 들어와 있으면 pstr의 0번, 0번의 문자열 바위가 출력이 될 거고 1이면 가위, 보가 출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컴퓨터의 선택도 마찬가지로 pstr의 comchoice 하면 자, 이와 같이 우리 가위를 내가 1번을 선택을 했다면 나의 선택은 가위라고 출력이 될 거고 컴퓨터의 선택은 보니까 2가 선택, 랜덤하게 2가 만들어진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포인터 배열을 한번 간단하게 사용을 한번 해봤어요. 지금 앞에서는 정수 가리키는 이렇게 해서 변수를 각각 지정을 한번 해봤고 이번에는 문자열을 가리키는 포인트 배열로 완성을 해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한 포인트 배열 모양까지 한번 살펴보고 그러면 이제 미니 퀴즈에서 조금 더 여러분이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 수 있게 이와 같이 문자열을 저장할 수 있는 세 개의 배열, 여기에 세 개의 배열을 만들고 각 배열을 가리킬 포인트 배열을 만들어서 이와 같이 모양을 지정을 먼저 시켜줬어요. 자, 이렇게 이제 그러면 여러분은 PARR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문자열의 길이가 긴 것부터 짧은 순으로 정렬을 시켜주고 나서 그리고 이와 같이 출력을 하면 이제 긴 단어에서 짧은 단어로 출력이 되게끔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 두 부분을 여러분이 완성을 한번 해주고 여기서 문자열의 길이에 따른 내림차순으로 정렬하게끔 그리고 PARR을 사용을 하도록 지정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따로 함수를 만들면 좀 더 복잡해지니까 함수 만들지 말고 이번에는 메인 함수 안에서 이 두 가지 사항을 완성을 해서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오게끔. 그러면 welcome to soft power라고 적으면은 soft power welcome to 이와 같이 출력이 돼야 될 거고 I love soft power 하면 제일 긴 soft power love I 이와 같이 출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포인터 배열을 문자열에다가 적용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정렬을 한번 시켜서 출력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일단 포인터하고 배열을 결합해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형태를 몇 개 살펴봤어요. 자, 살펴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조금씩 한 단계 더 나아갈 거니까 매번 이 미니 퀴즈들도 좀 충실히 풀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 우리는 살펴본 게 1차원 배열에서 배열의 이름의 의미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살펴봤고, 포인터와의 관계를 중심으로 둘 사이의 유사성과 차이점들을 확인을 해봤어요. 그리고 함수의 인자로 배열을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값에 의한 호출, call by value에 대해서도 한번 봤고요. 주소값의 전달에 의한 호출, call by reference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주소값을 저장하는 배열인 누구? 포인터 배열이라는 걸 이해하고 문자열과 결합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자, 이제 이 이후에 우리가 메모리 동적 할당, 다차원 배열, 그 다음과 포인터 이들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할 때 지금의 상황이 또 베이스가 되어서 진행이 되니까 이 4장의 단원 내용을 충실히 잘 이해해 놓고 그리고 나서 5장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